I know your pain. I know you're hurt. We had an election that was stolen from us. It was a landslide election, and everyone knows it, especially the other side. But you have to go home now. We have to have peace. We have to have law and order. We have to respect our great people in law and order. We don't want anybody hurt. It's a very tough period of time. There's never been a time like this where such a thing happened, where they could take it away from all of us, from me, from you, from our country. This was a fraudulent election, but we can't play into the hands of these people. We have to have peace. So go home. We love you. You're very special. You've seen what happens. You see the way others are treated that are so bad and so evil. I know how you feel, but go home and go home in peace.
출처 에포크타임스 한글판. 트위터와 페이스북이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게시물을 삭제하거나 공유를 차단했다. 워싱턴 디씨 집회 참석자들에게 평화롭게 집으로 돌아가라고 한 영상 메시지까지 포함해서다. 트위터는 육 일 현지 시각 워싱턴 디씨에서의 전례 없는 폭력 사태의 결과로 오늘 게재됐던 트럼프 계정 앳 릴도널드 트럼프 트윗 세 개를 심각한 시민통합 정책 반복 위반으로 삭제 요구했다고 밝혔다. 트위터는 이는 해당 트윗 삭제 후 트럼프 계정이 열두 시간 잠긴다는 의미라면서 삭제하지 않으면 잠긴 채로 그대로 유지될 것이라고 경고했다. 또한 앞으로 시민통합 및 폭력적 위협 정책 등 트위터 이용 규정을 위반하면 트럼프 계정을 영구 폐쇄할 것이라고 덧붙였다. 이날 페이스북과 산하 소셜미디어 인스타그램도 트럼프 계정을 일시 정지시켰다. 페이스북, 트위터, 유튜브 등 소셜미디어 삼 사는 시위대에게 평화롭게 귀가하라로 요구한 트럼프 대통령의 영상 메시지를 삭제했다. 이 영상에서 트럼프 대통령은 여러분은 이제 집으로 돌아가야 한다. 우리는 평화를 가져야 하고 법과 질서를 지켜야 한다고 촉구했다. 영상 삭제 첫 주자는 페이스북이었다.
페이스북은 이날 오후 네 시 삼십 분께 현지 시각 트럼프가 영상을 게재하자 몇 시간 뒤 이를 삭제했다. 페이스북 대변인은 이날 성명을 통해 오늘 국회의사당에서 벌어진 폭력 시위는 수치스러운 일이라며 우리 플랫폼에서 선동과 폭력 조장을 금지한다. 이런 규정을 위반한 콘텐츠는 적극적으로 검토하고 삭제한다고 밝혔다. 페이스북의 통합정책 부사장은 균형 잡힌 시각으로 봤을 때 트럼프 대통령의 동영상이 폭력의 위험을 줄이기보다는 오히려 원인이 된다고 판단해 삭제했다고 설명했다. 트럼프는 해당 영상에서 폭력을 요구하지 않았다. 페이스북은 삭제 전 해당 영상의 선거정보센터 링크를 꼬리표로 붙였다. 이 링크를 클릭하면 조 바이든 민주당 대선 후보가 승리했다는 내용이 담긴 게시물로 안내됐다. 또한 이 링크에는 미국은 선거 공정성을 보장하기 위한 법과 절차 그리고 확립된 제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정확한 선거 정보를 얻으십시오라는 메시지를 붙였다. 에포크타임스는 아직 이번 대선의 승자 선언을 하지 않고 있다. 한 시간 뒤 트위터가 페이스북의 뒤를 따랐다. 트위터는 트럼프 대통령의 평화롭게 귀가하라는 영상 메시지를 삭제하고 트위터 이용 규칙을 위반했다는 경고 메시지를 표시했다. 트위터는 또한 이날 오후 여섯 시 일 분에 작성된 트럼프 대통령의 다른 게시물도 삭제했다. 이는 오랫동안 부당하고 잘못된 대우를 견뎌온 위대한 애국자들이 신성하고 압도적인 승리를 무례하고 잔악하게 빼앗겼을 때 일어나는 사건들이다. 따뜻한 마음을 품고 평화롭게 집으로 가라. 이날을 영원히 기억하라는 내용이었다. 삭제된 영상에서 트럼프 대통령은 여러분의 고통을 이해한다. 상처받았다는 것도 안다. 우리는 선거를 도둑맞았다. 그건 압도적인 선거였고 모두가 다 알며 상대방 역시 알고 있다고 말했다. 그는 아무도 다치지 않기를 바란다. 매우 힘든 시기다. 이렇게 그들이 우리 모두에게서 앗아가는 그런 일은 여태껏 일어난 적이 없었다. 나와 당신 그리고 우리나라로부터라고 했다. 이어 이번 선거는 사기 선거였다. 하지만 우리는 이 사람들 손에서 놀아날 순 없다. 우리는 평화를 가져야 합니다. 그러니 집으로 돌아가라. 우리는 당신을 사랑한다. 당신은 매우 특별하다. 여러분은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봤다. 다른 사람들이 그렇게 나쁘고 사악한 대우를 받는 것을 봤다. 여러분의 심정을 이해한다.
그러나 귀가하라. 집에 돌아가서 편히 쉬라고 덧붙였다. 이날 미국 상원과 하원은 시위대가 국회의사당에 난입하자 합동회의를 일시 중단했다가 오후 여덟 시께 재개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 칠일 이호근방송.
By the dawn's early light, what so proudly we hailed at the twilight's last gleaming.